반박과 부정의 말은 대화의 독입니다. 욥기 20장 1절에서 11절 말씀. 그러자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꾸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내 생각을 토로해야겠군. 참 답답하다. 나를 모욕하고 훈계하는 말을 듣고는 내 영이 깨닫는 바가 있어 대답할 수밖에 없구나. 자네는 옛날부터 내려온 이 일을 알지 못하는가? 사람이 이 땅에 살게 되면서부터 악인의 승리는 짧고 위선자의 기쁨은 순간이라는 것 말일세. 그 뛰어남이 하늘을 찌르고 그 머리가 구름에 닿는다 해도 그는 자기 똥처럼 영원히 쓰러지는 법일세. 그를 본 사람이 그가 어디 있느냐 할 걸세. 그는 꿈처럼 날아가 버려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을 것이며 정녕 밤에 보는 환상처럼 사라져버릴 걸세. 그를 본 눈이 다시는 그를 못 볼 것이고 그가 살던 곳도 다시는 그를 보지 못할 걸세. 그 자손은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가난한 사람의 손이 그들의 재물을 되찾을 걸세. 그 뼈는 젊은 기운으로 가득 찼었지만 그 기운도 그와 함께 흙먼지 속에 누울 걸세. 아멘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때때로 우리의 삶에 원치 않는 역경의 찬바람이 우리를 덮는다 하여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게 해 주옵소서. 말씀에 따라 진리의 순종을 거스르지 아니하도록 저희 마음속의 용기를 더욱더 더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진리의 손을 붙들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